이 영상에 나오지 않은 개꿀팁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지난 영상에 여러분이 많은 관심을 주신 덕분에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중에 추가적인 팁들도 댓글에 같이 적어주셨는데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팁들부터 이게 정말인가 싶은 내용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달렸던 댓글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주목되거나 비슷한 결의 댓글은 하나만 살펴보았습니다. 전투 중 수동 이동 시 항상 달리기 옵션을 추천한다. 이 옵션은 저도 모바일로 플레이할 때 켜둔 옵션인데 대부분은 피씨로 플레이했기에 깜빡 잊어버리고 저번 영상에서 미처 언급하지 못했습니다. 피씨의 경우 기본이 달리기, 쉬프트를 누른 도중엔 걷기로 조작되지만 모바일의 경우 드래그의 거리에 따라 걷기, 달리기가 구분됩니다. 그렇기에 전투 중 너무 짧게 드래그해 캐릭터가 걷는 바람에 장판을 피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해당 옵션은 그 현상을 막아주는 효자 옵션입니다. 모바일에서 자주 플레이하시는 경우 해당 옵션 체크 적극 권장드립니다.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검은 구멍을 일찍 퇴장하면 보상이 들어오지 않는다. 해당 댓글을 보고 안정화 성공이 뜨기 전에 나가볼 생각을 하지 못했던 저는 앞으로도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에 그쳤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해당 현상은 그저 템이 안 나왔을 뿐이고 일찍 퇴장해도 보상은 들어온다는 제보가 달렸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진 저는 각 세 개의 타이밍에 검은 구멍을 일찍 퇴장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안정화 성공이 떠있는 도중에 나가기. 두 번째, 상자에서 템이 쏟아지는 도중에 나가기. 세 번째, 상자가 떨어지는 걸 보자마자 나가기. 세 타이밍 모두 인벤토리의 내용물이 달라진 것으로 보상이 정상적으로 획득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정리를 하려 했는데 아니 생각해보니 아이템이 언제 들어오는지만 알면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혼자 파티를 생성해 우연한 만남을 사전에 차단한 뒤 화염술사 캐릭터로 어시스트를 돌려 클리어 직전 인벤토리를 열어보았습니다. 아이템이 획득되는 걸 확인한 뒤 인벤토리를 닫았고 그 뒤에 상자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타이밍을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필드보스처럼 모든 몬스터를 처치한 순간 보상이 즉시 지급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은 검은 구멍을 일찍 퇴장하면 보상이 들어오지 않는다 라는 댓글의 내용은 사실과 다르며 몬스터가 모두 처치되는 즉시 보상이 들어온다가 정확한 사실이었습니다. 검은 구멍에서 쇼컷 대신 스페이스바만 눌러도 로딩을 무시한 빠른 진행이 가능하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내용입니다. 우선 일반적인 경우 스페이스바만 눌러도 댓글 내용처럼 빠른 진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조건 불명의 일부 유저들의 경우 스페이스바가 동작할 나침반이 검은 구멍 로딩 이후에 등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당 이슈 때문에 모두가 단번에 적용할 수 있는 쇼컷 클릭으로 영상이 제작되었습니다. 만약 로딩 전에 나침반이 빠르게 등장하는 분들은 스페이스바를 눌러 전보다 더욱 편하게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담으로 해당 팁이 근딜에게만 적용된다는 댓글도 적혔었는데 댓글로 장국명 유저분이 잘된다는 답변을 남겨주셨습니다. 혹시 본인도 안된다 하시는 분은 직업과 함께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하구멍은 다이스키를 주지 않는다 라는 댓글을 적어주셨는데 네, <laughs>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레이드를 오픈해두면 언제 어디서든 수리가 가능해진다. 댓글부터 굉장히 예쁘게 작성해주셨는데 내용이 저에겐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로 테스트를 하는 김에 진짜 어디서든 가능할까? 라는 게 궁금해져서 망령의 탑은 입장되지 않는 사냥터 내부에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당연하지만 던전에서는 안됩니다. 결론은 정말로 어디서든 갑판으로 입장할 수 있었으며 갑판 내 고양이 선장에게 수리 및 저주 해제를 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오른쪽 위 나가기를 누르면 정상적으로 기존 자리로 복귀까지 됩니다. 개꿀팁 인정합니다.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육십사에서 육십오를 넘어갈 때 마족 곡물을 사용하지 않고 엔피씨 동행으로 보스 전까지만 깨 경험치를 벌 수 있다. 이건 사실 오픈 초에 거지런, 심층런 등으로 불리며 굉장히 뜨거웠던 내용이었죠. 해당 심층런을 위해 퇴장한 유저의 자리가 종종 다시 매칭되지 않아 정상적인 게임 이용을 방해한다는 문제로 한때 유저끼리 박터지게 싸웠습니다. 그래서 나온 결론이 심층런 할 사람은 우연한 만남 끄고 곡물 두 개로 엔피씨 데려가서 해라. 엔피씨를 데리고 입장하면 마족 곡물이 두 개가 소비되지만 퇴장할 때도 다시 마족 곡물 두 개를 돌려줍니다. 심층런이 목적이라면 미워도 다시 한번 엔피씨 동행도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엔피씨 동행 체크 시 마족 곡물 두 개가 들지만 클리어할 경우 다시 한 개를 반납해준다. 저는 이거를 읽고 엄청난 혼란에 빠졌습니다. 왜냐면 해당 내용은 인게임의 플레이 힌트 및 심층 해금 시에도 명시될 정도로 엔피씨 동행 시 곡물이 두 개가 소비되는 게 굉장히 당연한 내용이었고 주변 뉴비 중 엔피씨 동행을 체크해 손해를 본 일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댓글로 확신을 가지고 적을 정도면 혹시 데브캣이 찐빠를 낸 게 아닐까? 혹시 뉴비 이슈로 착각을 한 게 아닐까? 꽤 오래 고민을 했지만 이미 댓글이 적혀 있었기에 사실 여부를 확실히 할 필요가 있었고 곡물을 두 개 모아 테스트를 하려 했으나 본캐 대검 친구의 곡물은 매우 소중했기에 부캐 석궁 친구로 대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일단은 제 캐릭터니까요. <laughs> 이 친구의 경우 곡물 충전 주기가 대략 오전 오후 세 시쯤이며 오전 여덟 시 오 분에 녹화를 시작하고 심층 던전에 입장했습니다. 보유 마족 곡물은 두 개, 입장 후 영 개로 바뀌었고 이대로 클리어까지 진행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리어까지 진행했고 심층 던전을 한 번만 진행했다는 증거로 일일 퀘스트까지 클리어. 어, 어.
들어보셨어요?
잠깐만 몰려. 다음에 얘기하자. <clears throat> 일일 퀘스트까지 클리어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번 제 곁을 떠나간 마족 곡물이 돌아오는 일은 없었습니다. 우선 댓글 작성자에게 알람이 가게 댓글을 작성하고 이후 혹시 모를 추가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채널에서 사용자 숨기기 기능으로 댓글 삭제 및 차단을 적용했습니다. 여러분은 댓글을 살펴보실 때 한 번쯤 다시 한번 정보를 찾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아, 내 곡물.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